자, 여기서 약속을 했어요. 연산을 이렇게 하기로 정의했대. 얘들아, 정의가 뭐냐면 약속이야. 우리 이렇게 하기로 해. 약속했어. 세모 나오면 저렇게 하래. 뭐 어떤 집합이 있고 어떤 집합이 있어. 근데 만약에 세모라고 나오잖아? 그러면 이렇게 하래. 앞에서 뒤에 걸 빼고 뒤에서 앞에 거 뺀 다음에 합하라네. 이렇게 하라고 약속했습니다. 이렇게 약속해. 그러니까 어떤 이제 세모라는 게 있으면은 그 앞에 있는 집합은 여기다 배치를 하고, 그리고 뒤에 있는 집합은 여기다 배치를 하라. 이렇게까지 내가 색깔로 유딩처럼 한번 해드렸고요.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읽을 때는 뭐라고 읽냐면 연산이라고 읽어줍니다. 이렇게 친절한 풀이가 있나? A 연산 B 이렇게 읽어주면 돼요. 그리고 약속은 이렇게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 같은 걸 증명하라 그랬거든요. 얘하고 얘가 똑같음을 보여라 라고 했어요. 자, 근데 얘는 지금 여기 있어요. 오른쪽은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냅두고 왼쪽만 보이면 되는 거죠. 나 왼쪽만 보일게. 왼쪽만. 여집합 달라붙어 있는 애들입니다. 그래서 A 여집합 연산 B 여집합을 계산하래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요. 그러면 얘는 얘에서 얘 빼고 얘에서 얘 뺀 다음에 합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A여에서 B여 빼고 합할 거야. 누구를? B여에서 A여를 빼고 합할 거야. 이걸 간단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변이고요. 이건 좀 좌변이잖아요. 그래서 두 개가 같은지를 한번 보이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빼기를 바꿔볼게요. 빼기를 바꿀 거야. 빼기를 바꿀 거야. 빼기를. 자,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자, 빼기를 바꿀 건데 이 빼기를 바꿀 때는 빼기는 교의 여가 되는 겁니다. 너무 친절하다. 교의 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얘가 A여 교하고 환호야 B의 여였는데 뭘까? 어머나 오빠 너무 부드러운 거 아니야? 자, 얘는 B의 여의 교 뭘까? 나는 하이톤이 너는 너무 낮다. 와, 너무 멋지다. 이 앞뒤 자리 바꿔볼게요. 앞뒤 바꾸면은 B교 A여. 나는 이거 하이톤이잖아. 하. 얘도 그럼 A교 B여가 되겠습니다. 근데 얘는 또 빼기로 바뀌는 거 우리가 한 10번 이상 했거든요. 그러니까 B마 A고 A마 B입니다. 똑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눈만 있다면. 우리는 눈이 있으니까 확인할 수 있다. 자, 뭐냐? 위에서 A 연산 B가 이거잖아. 근데 아래에서 A 여집합 연산 B의 여집합이 바로 얘가 나왔습니다. 이 두 개 똑같은 거 보이니?
네.
똑같아요. 앞뒤가 바뀌었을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똑같다는 걸 증명했죠. 자, 이렇게. 그래서 대칭차집합은 여기서 그냥 알 수 있는 거는 A와 B를 대칭차집합 하나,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을 대칭차집합 하나 똑같구나. 이렇게.